네, 반도를 보기 위해서, 네, 하노이에서 반도를 보기 위해서 롯데시네마에 예약을 하러 왔습니다. 예약을. 일단은 한번 보러 갈게요. 형아, 그 롯데, 롯데시네마 어디? 어, 롯데시네마 어디? 아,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된다네요. 이쪽으로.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가우신 분. 역시 신한뱅크의 모델이시죠? 국민적 영웅인데 요즘도 영웅 하나? 축구를 못해서 요즘에 조용하신 것 같지만 박항서 감독님 또 계시네요. 일단 롯데시네마가 랜드마크점이 여기 있네요. 이쪽으로 가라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롯데시네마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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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여기 사 층이랍니다. 뭐 여기 망했나? 어? 여기서 예약해도 되는 것 같은데? 씨지브이로 가야 되는 게 나을까? 뭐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여기 예약하는 사람이 없네? 반도? 반도 오케이?
Yes.
아, 반도, 어, 팝콘집에서 사람이 없긴 없나요? 어, 뭐좀 뭐좀. 오케이, 그, 어, 반도, 반다오, 반다오, 반다오. 두 시 반? 두 시 반? 두 시 반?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두 시 반에 표가 있네? 네 시 반? 어, 많이 있네? 네, 오케이, 뭐좀 뭐좀. 네. <laughs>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여기 뭐, 이상한 건가? 아, 지금 볼 시간이 아닌가? 롯데시네마가 원래 사람 엄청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영화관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아무도 없어. 그 외국에서 영화를 보면은 <clears throat> 한국 영화를 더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더빙을. 더빙을. 그러면은 한국말은 안 들리고 더빙 목소리만 들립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로 봐야 됩니다. 한국말 잘 들리는. 차라리 자막을, 자막은 상관없는데, 아, 왠지 더빙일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롯데시네마 말고 씨지브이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일단 왔으니까 여기 경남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와, 엄청 넓죠. 나중에 한번 놀러 올 건데 여기 정말 한국 기업들도 많이 있고요. 여기 아파트, 어, 아파트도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여기 경남이. 그래서 당연히 영화도 많이 볼 줄 알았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한 시 이십 분이어서 영화를 안 보는 건가? 일단 아시겠지만은 아유, 여기 신호체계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빨간 선이 보이는데 이게 가야 되는 건지 가지 말아야 되는 건지 전혀 모릅니다. 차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신호등이 있다고 해도, 신호등이 바뀐다고 해도 차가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지 않으면 건너면 좀 위험해요. 특히나 어, 오토바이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자, 여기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빈홈 스카이레이크 안에 있는 씨지브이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 오늘 <laughs> 그래도 영화 같이 볼 사람이 생겼어요. 안녕. <laughs> 누구세요? 요가쌤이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씨지브이가 있네요. 와, 씨지브이에 좀 크진 않는데 그래도 씨지브이가 있네. 티켓 박스. 역시 이 모양은 한국이랑 똑같아. 영화관에서 맡아보는 팝콘이 최고 최고. 내가 영화 쏘면은 팝콘 쏘나요? <laughs> 간다, 오케이? 아, this 투디? 투디? 아, 세 시? 세 시? 어.
그래,
아, 있어. 더 위에 앉아야 돼, 위에.
어?
어?
앞에 사람들 있잖아.
어. F, 어, yes, yes. 에프 파이브, 에프 포. 멤버십도, 여기도 멤버십도 있고. 나 지금 영화를 거의 사 년, 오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영화관에서. 옛날에 아바타.
Bản đảo. Today.
아싸, 우리 두 장 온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한 시간 동안 뭐 하지? You what? 한 시간 동안 밥을 좀 먹어야겠나? <laughs> 세 시에 한 번 더 보여줄래. <laughs> 세 시에 간다. 아, 이거 뭔가 애국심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어쨌든 간에. 뭐 먹지? 간단하게 먹어야 되는데? 팝콘 먹으려면은 여기 바로 옆에 파이브스타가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반바오. 찐빵이네? 아, 만두구나. 일단 여기서 먹, 먹을까? 아, 여기 있네? 햄버거, 치킨. 이게 최고의 다섯 가지 메뉴라는 얘기네? 이렇게 해서 보니까 뭐 콩, 영화는 무조건 팝콘이니. 팝콘은 캐러멜을 무조건 먹습니다, 저는.
팝콘, 하프, 하프, 캐러멜, 하프, 뭐, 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보여줘야 돼. 영화 처음 보세요? 여기 오랜만에 보시죠? 네. 신선한. 네? 콜라 이렇게 해서 팔만 오천 동, 아, 십만 구천 동, 오천 원? 야, 이거 비싼데? 영화표가 두 사람이 이십이만 동, 만 원인데, 팝콘이 이렇게 해서 십, 십만 동, 오천 원이네? 어, 영화표랑 팝콘이랑 똑같네, 가격이. Yes, okay, thank you. 영화는 확실히 스크린, 스크린이 좀 커져야 되는데. 사운드야 뭐. 근데 씨지브이니까 뭐 괜찮겠지. 시네마 영 점 일? 어. 일 대 사.
Uh, proceed to F four and F five in the middle of the floor.
Play with me. 에이티 C. 야, 여기에 음, it's good. <laughs> 여기는
We babysitting this Mitch.
뭐 분위기가 우와.
We're to hold it till our relief comes.
네, 이제 영화관 들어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How's they, how's he, how's that? Supposed to be a big deal when the eighty-second Airborne came through and pushed out the Nazi High Command.
똑같네요. 똑같아. 똑같은데 관이 좀 작은 듯해요.
Not our first rodeo.
아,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그거구나. 재미나네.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씨지브이 한국에도? 핸드폰 끄란 얘기잖아 지금. 그 핸드폰 꺼야겠다. <laughs>
Happen.
이제 영화가 시작되는 관계로 이제 촬영을 잠깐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They could come back to haunt you tenfold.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Line one geared up and ready to clear out.
미쳤어? 거길 또 들어간다고?
살고 싶으면 타요.
역시 강동원 영화였어. <laughs> 어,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보니까 뭐 영화관의 즐거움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반도를 보고 나왔습니다. 반도. 근데 왜 반도야 그게? <laughs> 왜 반도지 이게? 강동원이 나오는 출연하는 출연하는 영화는 강동원 영화야. 그냥, <laughs> 그냥 역시 강동원 영화. <laughs> 어, 이게 왜 부산행, 부산행이 왜 속편이, 이게 왜 부산행 속편이지?
잘 모르겠네. 그래도 호불호가 갈리니까 뭐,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 강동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럼 저는 어, 반도, 하- 베트남 하노이에서 본 반도 영화 리뷰 여기까지.
뭔 개소리야!
안녕. <laughs> 이게 뭐야?